최근 한국 유학을 선택하는 중국 유학생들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한국교육개발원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외국인 유학생 약 16만 6천 명 중 40%에 해당하는 6만 7천 명이 중국 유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꿀팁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한국의 쓰레기 분리수거는 아주 철저해요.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랑 재활용 불가능한 쓰레기가 있는데요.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부터 볼까요? 첫 번째, 유리병류입니다. 빈술병, 음료병, 조미료 유리병이 이 분류에 속합니다. 두 번째는 종이류입니다. 폐지, 신문, 책 등은 폐지류에 속하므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플라스틱류는 음료병, 샴푸병, 플라스틱 상자 등은 플라스틱류 속하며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캔류와 비닐봉지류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분류도 아주 엄격해요. 먹다 남은 음식, 채소 잎 껍질 등은 모두 따로 처리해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에 속하지 않는 뼈, 조개류 및 기타 물질을 제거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유학생은 건강보험 의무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6개월 이상 체류하는 외국인 유학생들은 국민건강보험 가입이 필수입니다. 입국 후 6개월이 지나면 자동으로 가입되고 보험료가 청구됩니다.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병원비와 약값이 많이 절감됩니다. 병원에서는 보험 적용 여부를 물어보며 보험 적용 시 일반 진료, 입원비, 약값 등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일반 병원 외에도 치과, 한의원, 약국에서 보험 혜택이 적용됩니다. 특히 감기나 가벼운 통증에는 한의원을 방문해 저렴하게 치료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을까요? 먼저 앱을 로그인해서 전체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에 보험료 납부를 선택하세요. 본인 보험료 납부를 선택하고 전체 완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국민건강보험은 한국에 6개월 이상 체류하는 모든 국민 및 장기 체류 외국인이 의무적으로 가입합니다. 소득이나 재산을 기준으로 보험료를 부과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동 가입되는 구조입니다. 반면에 중국의 의료보험 제도는 도시근로자 의료보험, 도시거주자 의료보험, 신형 농촌악착 의료보험 등 제도가 다양하고 지역별로 운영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선택적 가입이 가능합니다.
외국인 등록을 한 유학생은 거주지를 변경할 때 14일 이내에 변경된 주소를 출입국 사무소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를 하지 않으면 벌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 기한 내에 꼭 처리해야 합니다. 첫 번째 신고 방법은 방문 신고인데요. 가장 가까운 출입국 사무소에 직접 방문해 신고서를 작성하고 새로운 거주지 주소를 등록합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신고입니다. 하이코리아, 하이코리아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방법이 더 편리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집 구할 때 꼭 알아둬야 세 가지 개념이 있는데 바로 보증금, 전세, 월세입니다. 보증금은 계약을 체결할 때 맡기는 금전으로 집주인에게 임대 기간 동안 맡겨두며 임대 기간이 끝나면 돌려받는 돈입니다. 전세는 한국의 독특한 임대 방식으로 큰 보증금을 한 번에 집주인에게 맡기고 월세 없이 거주하는 방식입니다. 월세는 매달 정해진 금액을 집주인에게 내고 거주하는 방식입니다. 한국에서는 부동산 중개소를 통해 집을 알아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중개사에게 원하는 예산, 방 크기, 위치, 교통편 등을 알려주면 추천 목록을 보여주며 직접 집을 방문해 볼 수 있게 안내해줍니다. 유학생 비자를 가진 경우 출입국 사무소의 아르바이트 허가를 받아야 하며 허가 후 주당 시간 제한 이내로 일할 수 있으며 방학 기간에는 시간 제한 없이 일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외국인 등록증, 학교 재학증명서, 아르바이트 계약서 등이 포함됩니다. 근로계약서는 아르바이트 시작 전에 작성해야 하며 근무 시간, 급여, 지급 방식, 업무 내용 등을 포함해야 합니다. 학교 커뮤니티 유학생 지원센터나 게시판을 통해 유학생 전용 알바 정보나 추천을 받을 수 있어요. 또한 알바천국, 알바몬, 잡코리아 등의 앱에서 조건에 맞는 공고를 검색할 수 있으며 SNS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하면 지역별로 유학생 대상 아르바이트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채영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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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다들 이 노래 들어보셨죠? 요즘 굉장히 유명한 노래 아파트는 아파트라는 술게임의 시작 BGM인데요. 주로 대학교 술자리에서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면서 참가자들에게 술을 마시게 할 목적으로 행해지는 게임이 있는데요. 술게임을 하면서 술자리에 흥이 오르고 친구, 선후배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한국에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핫한 술게임 중에 홍삼게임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볼까요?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나 나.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오늘 준비한 꿀팁 유익하셨나요? 이 정보만 기억하면 한국 유학 생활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